잠깐, 당신의 연애가 불안하다면 이 세 가지부터 확인하세요. 진국 남자는 절대 안 하는 행동입니다. 첫째, 사소한 일에도 순간적으로 욱하는 남자. 예약 취소됐다고 핸들치고 소리 지르는 건 폭력의 전조입니다. 미안, 사랑해서 그랬어에 속지 마세요. 둘째, 널 위해 당신의 옷, 친구까지 깎아내리는 남자. 이건 조언이 아니라 가스라이팅입니다. 당신을 통제하려는 거예요. 셋째, 당신의 친구 관계, 심지어 카톡까지 검사하려는 집착. 썸 때의 질투를 열정으로 착각하면 안 돼요. 이건 사랑이 아니라 당신을 소유하려는 욕심입니다. 진국 남자는 불안 대신 신뢰와 존중을 줍니다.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세요. 당신은 불안한 연애 대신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자세한 진국 남자 여섯 가지 특징은 본 영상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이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공유해서 친구도 지켜주세요.